오십일 페이지 이십칠 번 오른쪽은 윗변의 길이가 A였고 아랫변 이 에이였는데 요거를 A를 십 퍼센트 늘렸대요. 그러면 요 늘어난 길이는 A의 일 점 일 에이가 됩니다. 그쵸? 십 퍼센트니까 원래 A였는데 거기에다가 영 점 일이 늘어났으니까 일 점 일 에이. 두 번째는 아랫변에는 이 에이였는데 이십 퍼센트 줄었대요. 그럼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죠. 그치? 그래서 여기에 색깔 칠한 거는, 어, 영 점 팔 곱하기 이 에이의 영 점 팔 이렇게 되는 거죠. 팔십 퍼센트 영 점 팔 그러면 일 점 육 에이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H는 높이는 그대로 있네요. H는 그대로 있으니까 윗변, 아랫변 높이에서 사다리꼴 색깔 칠한 사다리꼴 넓이 구합시다. 윗변 일 점 일 에이 더하기 아랫변 일 점 육 에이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분의 이 점 칠 에이 H 이렇게 됩니다. 이분의 이 점 칠 그러니까 위아래 십을 곱해주면 이십분의 이십칠 에이에이치 이렇게 정답이 나와 있겠군요. 따라서 이 번 A가 사이고 H가 오라고 할 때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A와 H에 사와 오를 넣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십분의 이십칠 곱하기 사 곱하기 H, 아니, H가 오였습니다. 오 약분해주고 넓이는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